이 시간이면 각자 직장에서 생활하시느라고 상당히 바쁘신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교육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환영과 동시에 반갑습니다. 오늘 어, 교육은요, 지난번에는 제스처에, 제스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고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노래를 부를 때도 높은 음이 있는가 하면 낮은 음이 있잖아요. 또 길게 하는 음이 있는가 하면 짧게 하는 음도 있고, 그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 잘 이루어졌을 때 훌륭한 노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인기를 얻게 되는 건데, 이 말을 하는 우리 그 사람들도 얼마만큼 고저와 강약을 잘 해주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을 설득시키고 설복시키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그 지난번에 한강이라는 기적의 내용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오늘 또 역시 그 원고 내용 중에서 어, 강하게 해야 될 부분, 또 저음으로 해야 될 부분, 그 이제 빠르게 해야 될 부분과 느리게 할 부분, 요거를 그 제가 앞에서 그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같이 한번 따라 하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근데 대개 처음에 저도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느낀 건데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좀 쑥스럽고 부끄럽기도 하고 몸 이렇게 틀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하다 보면, 아, 이게 이런, 이, 이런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고, 예, 요령이 생, 익혀지게 되고, 그 다음에 자신감도 생겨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부끄럽고 이렇게 몸, 몸둘 바를 모르는 요게 어떤 면은 지극히 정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이 비틀고 이렇게 하세요. 부끄럽게 하세요, 지금은. 근데 이제 이 횟수가 좀 잦아지면 그때는 하라고 그냥 손을 대서 빌어도 안 하실 겁니다. 왜냐? 그만큼 말에 대한 자신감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자신감을 갖도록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번에는 이제 이 차 대전 당시 이, 일을 하면서 제스처를 보여드렸는데, 오늘도 역시 자, 그거를 먼저 제가 선창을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하실 거죠?
네.
예. 자, 이 차 대전 당시 따라서 하세요. 거기까지만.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다시 한번요. 이 차 대전 당시.
이 차 대전 당시
잘 안 되지요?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잘 되는 건 내가, 내가 여기서 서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다 잘하는 건. 자, 다시 한번요. 이 차 대전 당시.
이 차 대전 당시
이제 처음보다 훨씬 더 좋잖아. 잘 나오잖아요. 여기. 잿더미가 되었던 독일의 국민들은
잿더미가 되었던 독일의 국민들은
그러니까 잿더미가 되었던 독일의 국민들은 조용히 낮춰주고, 그러니까 고저가 있었을 때 그 듣는 사람 하여금 지루하게 안 느껴지고 머리에 기억이 잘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성냥 한개비를 전략하기 위해서
성냥 한개비를 전략하기
해보세요, 제스처를. 자, 제스처는요, 중앙에서 이렇게 올리는 게 제일 모양이 좋습니다. 여기 뒤에서 이렇게 한 것보다 중앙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끝 부분에다가 힘을 주면 됩니다. 성냥 한개비를 전략하기 위해서
성냥 한개비를 전략하기 위해서
예, 아주 좋습니다. 정말 화면이 나오면요 아주 멋있게. 근데 다음에는 이제 세, 에, 국민 세 사람이 모여야 하는 내용인데요. 이거를 여기서 손가락만 해보면 강조하는 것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하나에서 약간 들어왔다가 세 사람이 이렇게. 자, 다시 한번요. 성냥 한개비를 전략하기 위해서.
성냥 한개비를 전략하기 위해서
예, 좀 해주세요. 이걸 굽히지 말고요. 국민 할 때 이렇게 약간 당겼다가 세 사람이 모여야만 국민
국민 세 사람이 모여야만
담배에 불을 붙였다고 하며,
담배에 불을 붙였다고 하며,
예, 이제 급하게 좀 부르는 겁니다. 이게 독일 국민들이 어려운 이제 전쟁에서 피해고 나니까 먹고 살기 힘들고 각박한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독일 국민을 부를 때는 좀 빠르게, 독일 국민들이여,
독일 국민들이여,
다시 한번요. 독일 국민들이여, 빨리 부르는 좀.
독일 국민들이여,
아니, 이건 제스 이건 아니고 이걸 빨리 부르는 그래요. 독일 국민들이여,
독일 국민들이여,
샌드위치가 먹고 싶으면
샌드위치가 먹고 싶으면
라인강변에 모래알을 씹고,
라인강변에 모래알을 씻고,
예, 씹을 때 이제 모래알을 씹는데 씹는 그 모래알을 조금 강조를 해줬을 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지만은 그거를 강조해 줌으로써 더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불란서제 포도주가 마시고 싶으면
불란서제 포도주가 마시고 싶으면
라인강에 물을 마시자고 외치며
라인강에 물을 마시자고 외치며
이를 악물고 노력하여
이를 악물고 노력하여
오늘날 세계 제일 가는 공업국가로
오늘날 세계 제일 가는 공업국가로.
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스처를 하게 되면 똑바로 거기만 보고 있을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제스처 나간 그 방향을 대체적으로 좀 향해 주면 훨씬 더 모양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한 그래 됐죠? 거기까지만 할까요? 더 할까요? 오늘 예,
너무 많이 좀
예, 아유, 예.
예, 오늘 너무 많지요? 예, 거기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설명을 오늘 하나 드리고 싶은데, 요거 다음 기회로, 그, 다음 교육 시간 하기로 하고, 오늘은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